여자라면 가끔 호르몬의 노예가 아닌가 싶을 때가 있죠. 다이어트도 호르몬과 싸워 이기는 것보다는 생리주기를 잘 이용하는 것이 좋은데요.
생리기간은 한 달 중 가장 예민한 시기예요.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체력이 약해지는 시기입니다. 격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과 걷는 것이 좋고요. 단백질 위주의 식단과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는 게 필요해요. 철분이 풍부한 붉은 살코기 중 지방이 적은 부위, 안심, 등심, 목살이 좋아요.
생리 후 일주일은 황금기인데요.
호르몬이 균형을 찾으면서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피하 지방 축적이 적어지는 시기입니다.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식단과 칼로리를 태울 수 있는 격한 운동으로 제대로 살을 뺄 수 있는 기간입니다. 배란기는 황금기 다음으로 살 빼기 좋은 시기라서 타이트한 식단과 운동을 병행해 주시는 게 좋아요. 하지만 프로게스테론 분비가 증가하는 시기라서 체온도 변화하고 신진대사 균형이 깨지는 시기인데다가 심신이 불안정해서 폭식하기 좋은 시기예요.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포만감을 주는 음식을 많이 섭취하는 게 좋아요. 해조류나 곤약젤리 같은 것도 좋겠죠? 생리 전 일주일은 휴식기인데요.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면서 살이 찌기 쉬운 시기예요. 게다가 열심히 운동해도 살이 잘 빠지지 않는 시기입니다. 붓기 쉬운 시기라서 짠 음식이나 카페인 섭취를 줄여서 부종을 완화하는 게 좋아요. 혈액순환을 돕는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좋답니다. 오늘은 생리주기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생리주기에 맞는 다이어트로 조금 더 쉽고 효과적인 다이어트를 하시길 빌게요.